자, 마이너스 2,1을 지난 직선을, 이렇게 그림을 대충 그리면, 2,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을 있는데, 이 직선이 L이에요. 얘를 어디에 대해서 1,3에 대칭을 했대. 대칭을 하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지, 뭔가 비슷하게. 나도 모름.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돼? X축에 대칭했대. X축에 대칭하니까 뭐, X축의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. X축에 대칭을 했어요. X축에 대칭하니까 이렇게 된다죠. 얘를 X축에 대칭했대요. 하니까 이 점을 지나더래. 이럴 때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문제예요. 자, 그러니까 그림도 참 답답하고, 나는 여러분하고 할 거는 이 직선을 갖고 L 다시 옮기고 또 옮겨서 얘를 집어넣지 말고 그냥 좌표만 옮겨봐. 2, 마이너스 3을 1,3에 대칭하니까 이 점의 좌표가 뭘까요? 점은 점으로 옮겨지니까 중점이 1,3이니까 얼마 돼야 돼? 0,9가 되면 되나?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니까 이거지. 그 다음 얘를 어디야? X축에 대칭을 했다고. X축에 대칭하니까 이 점의 좌표는 대칭하니까 이 점을 또 X에 대칭한 것도 이 직선 위에 있을 거니까 X에 대칭하면 Y 보고 반대니까 0, 마이너스 9잖아. 그럼 결국은 A점을 지난 직선이 되었다. 결국은 L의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니까 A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었다. 여기 A점이잖아. 요 직선이 A점을 지나는 직선이 된다니까요. 이때 직선 L을 구하라. 다시 2, 마이너스 3을 지난 직선을 옮기고 X에 대칭하니까 역시 A점을 지난 직선이 돼. 그럼 결국 우리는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니까 이 직선을 구하지 말고요. 아우, 힘들어. 자, 반대로 이제 거꾸로 갑니다. 자, 그러면 이 점을 어떻게 돼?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. 이제 옮겨져서 이걸 지난 직선이 됐다 해서 얘를 거꾸로 가요. 그 다음 이건 X축에 대칭하니까, X축에 대칭하니까 Y부호 반대니까 얼마야? 2,3이고요. 그것을 어디에? 1, 요거 좀 대칭하니까 요놈이 되고요. 이거 위에 점이잖아, 이게.
그것을 어디에? 1,3에 대칭을 하니까 이 점이 되면서 얘가 지날 거잖아. 1,3의 대칭이니까 얘가 얼마 되면 되노? 0, 얼마 되면 돼? 3이니까 똑같은 3 하면 되네. 결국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은 두 점이 되는 거지. 2, 마이너스 3과 0,3을 지난 직선. 그래서 답은 기울기가 얼마인데? 2에서 빼면 2분의 빼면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3. 이렇게 y절표니까 우리 구하고자 하는 점이 나오지. 자, 이게 잘 되나 이거? 자, 해석을 잘 봅니다. 어디 2, 마이너스 3을 지난 직선인데 얘를 대칭 이동한 이렇게 직선이 있고 그걸 y는 x축에 대칭한 직선이 얘를 지난다 그랬어. 그래서 편하게 그냥 얘를 한번 옮겨봤어요. 그 다음에 x의 대칭 옮기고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을 구할까 했는데 L 구하라니까 이게 좀 답답하구나. 그러면 A라는 점이 어디 위에? 요 y는 X축에 대칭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하잖아. 그럼 이 점을 어떻게? 요 과정을 거꾸로 X축에 대칭해가 얘가 나왔으니까 대칭하기 전의 상태는 2,3이고 그 다음에 1,3에 점대칭한 거니까 0,3이고 이게 원래 L의 위의 점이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다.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아마 답지풀이는 아마 얘를 진짜 대칭 이동하고 그 다음에 x축에 대칭한 직선에 2,-3을 대입해서 기울기를 구하든가 뭔가를 했을 것 같아. 근데 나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다시 봐. 어우, 힘들다. 결과적으로 x에 대칭한 직선이 이 점을 지나니까 이 점, 요 점과 요 점 지난 직선을 거꾸로 옮기지 말고 요 점만 반대로 옮기자고. 이 점이 이 x축에 대칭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이 점이 x축에 다시 대칭하면 이거 위에 점, 이 점이 될 거고, 얘를 또 거꾸로 1,3에 점 대칭하면 우리가 원하는 L 위에 점일 거잖아. 그래서 점 다 아니까, 두 개 아니까 직선을 구했다고. 자, 최선을 다했다. 됐지?